서신채로 하나님 말씀 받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구약 성경 이사야 사십일 장 구 절 말씀입니다. 구약 성경 이사야 사십일 장 구 절 한 절 말씀입니다. 주신 하나님 말씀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내가 땅끝에서부터 너를 붙들며 땅 모퉁이에서부터 너를 부르고 네게 이르기를 너는 나의 종이라. 내가 너를 택하고 싫어하여 버리지 아니하였다 하였노라. 아멘. 최근 대한예수교 장로회 합동측 총회는 가을 교단 총회를 앞두고 교단의 현재 상황에 대해서 발표를 했습니다. 발표에 따르면 평균 이 점 사 일에 하나씩 새로운 교회가 개척되고 있고 삼 점 오 일에 하나씩 원래 있던 교회가 문을 닫고 있다고 합니다. 이것을 정리해보면 지난 십 년 동안 천오백 개의 교회가 세워졌고 천 개의 교회가 문을 닫은 꼴이 됩니다. 개척된 교회 가운데에 삼분의 이가 일 년을 채 견디지 못하고 문을 닫고 있는 실정입니다. 정말 비참한 생존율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것은 교회는 이렇게 쇠퇴를 거듭하고 있는데 주의 종이라고 불리는 목사와 안수받은 중직자들의 숫자는 해마다 늘어나고 있다는 겁니다. 예장합동교단 하나만 봐도 지난 십 년 동안 목사 수는 오천이백 명이 늘어났습니다. 한국에는 예장합동교단 말고도 그에 비할 수 있는 예장통합교단을 비롯해서 백 개가 넘는 군소장로교단들이 있습니다. 여기에 감리교와 성결교, 순복음까지 합친다면은요, 정말 그 많은 교단에서 배출하고 있는 목사와 장로, 안수집사와 권사의 수는 정말 헤아리기도 어려울 만큼 많을 겁니다.
말 그대로 우리는 쇠퇴하고 있는 교세에도 불구하고 주의 종의 전성시대에 살고 있는 그런 이상한 상황 가운데 내몰려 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도 많은 주의 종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도 여전히 주의 종들을 세우고 계시는 것일까요? 고령화된 한국교회는 너나 할 것 없이 이제는 전체 교인 중 삼분의 이 이상이 이미 중직자라고 부르는 사람들로 채워져 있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왜 하나님께서는 이미 이렇게 많은 주의 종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또 다른 주의 종들을 세우고 계시는 것일까요? 하나님께서 새로운 주의 종들을 계속 세우시는 이유는 아마 둘 중 하나일 겁니다. 첫째 생각해 볼 수 있는 이유는 이미 세워져 있는 주의 종들이 자기 역할을 제대로 수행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주의 종으로 세워졌던 이스라엘의 초대왕 사울이 제대로 그 역할을 못하니까 하나님께서는 새로운 주의 종 다윗을 세운 것과 같은 그런 원리입니다. 만약 지금 우리가 그런 상황 가운데 있다면요, 우리 하나님께서 얼마나 답답하시겠습니까? 두 번째로 생각해 볼 수 있는 또 다른 이유는 다가올 미래에 하나님께서 엄청난 일을 계획하시고 그 일을 이루시기 위해서 그 일을 감당할 그런 주의 종, 주의 일꾼을 양성하고 계시는 과정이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임진왜란이 발발하기 수년 전 율곡 이이는 십만 양병을 주장했습니다. 그는 시대를 바라보는 탁월한 식견으로 곧 동북아시아에 큰 전쟁이 일어날 거다, 그렇게 내다봤습니다. 그래서 그는 다가올 전란을 대비하기 위해서 기존의 병력 외에도 새로운 병력을 많이 양성해 두어야 된다, 그렇게 왕에게 제안했습니다. 만약 당시 왕이 율곡 이이의 이 제안을 받아들였다면 어쩌면 임진왜란은 일어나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도 앞으로 펼칠 엄청난 일이 차질 없이 수행되게 하기 위해서, 그 일을 준비시키기 위해서 주의 종을 세우고 양성하고 계실지도 모르는 겁니다. 여러분, 이 둘 가운데에 어느 쪽이 더 타당한 것 같습니까?
오늘 본문 말씀은 당시 세계 최강대국이었던 아시리아의 침공으로 인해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큰 곤욕을 치룰 때 하나님께서 선지자 이사야에게 주신 예언의 말씀입니다. 당시 북이스라엘 왕국은 오랫동안 아시리아에 조공을 바쳐왔습니다. 힘으로는 도저히 이 강대국을 맞설 수 없기 때문에 북이스라엘이 선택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그들에게 뇌물을 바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북이스라엘의 이러한 노력에도 불구하고 아시리아는 결국 북이스라엘을 침공해서 나라를 멸망시켜버립니다. 이제 막 선지자로 활동하기 시작했던 젊은 이사야는 전쟁에서 패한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아시아로, 아시리아로 포로로 끌려가는 그 모습을 목격했습니다. 그런데 몇 년 지나지 않아서 또 다른 일들이 벌어집니다. 북이스라엘의 멸망이라고 하는 충격이 채 가시기도 전에 이제는 남유다마저도 아시리아의 침공을 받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아시리아는 남유다와 아시리아 사이를 북이스라엘이 든든하게 하나의 세이프 존으로 막아주는 역할을 북이스라엘이 했습니다. 그런데 북쪽에 있던 안전지대가 멸망해서 사라지니까요, 아시리아 제국과 남유다는 이제는 국경을 맞대게 되었습니다. 국경을 맞대기 시작하니까요, 아시리아는 남유다를 향해서 공격의 화살을 정조준했습니다. 아시리아는 몇 차례의 공격만으로 남유다가 가지고 있었던 마흔여섯 개의 성을 빼앗았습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 이십만 명이나 되는 남유다 사람들을 포로로 잡아갔습니다. 몇 년 후 아시리아 대군은 드디어 남유다 왕국의 수도인 예루살렘을 포위했습니다. 바로 이사야 사십일 장에 기록된 하나님의 예언은 이런 풍전등화와 같은 상황 속에서 이사야에게 말씀해 주신 예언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은 어떤 예언을 하셨을까요? 문제는 하나님이 주신 이 예언이 너무 황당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반드시 다시 회복시켜 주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유다 백성들이 지금 큰 어려움을 당하고 있지만은 이 위기에서 내가 너희를 구원하고 내가 너희를 이 위기에서 건져주겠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게 말이 안 되는 것은요, 이미 북이스라엘 왕국은 망해버린 상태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망해버린 북이스라엘을 강대국이 여전히 살아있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회복시켜주겠다 말씀하고 계실 수 있을까요?
수도 예루살렘이 함락 직전입니다. 그런데도 남유다 왕국과 백성들을 향해서 내가 너희를 구해주겠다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회복과 구원을 이루는 방법도 하나님은 제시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회복과 구원을 이루겠다 그렇게 약속하신 그 방법 역시도 굉장히 의아스럽습니다. 이사야 사십일 장 구 절, 오늘 우리 본문 말씀을 우리 다 함께 한 목소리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땅끝에서부터 너를 붙들며 땅 모퉁이에서부터 너를 부르고 네게 이르기를 너는 나의 종이라. 내가 너를 택하여 싫어하여 버리지 아니하였다 하였노라. 아멘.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구원과 회복의 방법이 뭡니까? 주의 종들을 다시 부르는 것부터 이 회복을 시작하겠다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주의 종들을 어디서 불러오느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종들을 땅 끝에서 부르겠다 말씀하십니다. 땅 모퉁이로부터 종들을 불러 모으겠다 예언하는 겁니다. 여러분, 당시 예루살렘에는 주의 종들이 차고 넘쳤습니다. 기름 부은 왕도 있었고 제사장도 있었고 레위인도 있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도 있었지만은 이사야 선지자 외에도 공식적으로 기름 부음을 받은 선지자들도 많았습니다. 여기에다가 기름 붓지도 않았지만은 스스로 자칭해서 내가 선지자라 그렇게 주장하는 사람들도 얼마나 많았는지 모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가까이 있는 그들, 눈앞에 있는 그들을 부른다 그렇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내 눈앞에 주의 종들이 이렇게 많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부르신 것이 아니라 땅 모퉁이에서 주의 종들을 부르겠다 말씀하시는 겁니다. 왜 이렇게 하나님은 멀리서 주의 종들을 불러 모으겠다 말씀하시는 것일까요? 홍수가 나면 온 땅이 물로 뒤덮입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주변을 보면 물이 넘쳐나지만은 정작 사람이 마실 한 모금의 물을 찾기가 힘들어집니다. 왜 그럴까요? 물은 많은데 물이 다 오염되어 버렸기 때문입니다. 깨끗한 생수를 찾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주의 종이라는 사람들이 홍수가 난 그 상황 가운데에 넘쳐나는 물처럼 많지만은 정작 사용하고 정작 들어 쓸 종은 찾기 힘들다는 것이 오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마치 우리 집과 같습니다. 찬장을 열어보면은 수많은 뭐가 있습니까? 그릇들이 차고 넘치지만은 정작 주인이 사용하기에 적합한 마음에 드는 그러한 그릇들을 찾기가 힘든 그런 상황과 비슷합니다. 여러분, 도대체 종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난 것일까요? 세워진 주의 종들이 도대체 어떤 상황 가운데 있기에 우리 하나님이 이렇게 간절하게 땅 모퉁이에서 내가 종들을 다시 부르겠다 말하는 것일까요? 이것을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먼저 우리말 성경에 종이라고 번역된 히브리어 단어 에베드를 살펴보아야 합니다. 에베드라는 이 말은 부림당하는 사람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에베드는 군말 없이 순종하는 사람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주의 종은 주인이신 하나님이 명령하실 때 부림을 당하는 사람이 주의 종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군말 없이 순종하는 사람이 바로 주의 종입니다. 따라서 천성적으로 섬김과 순종이 몸에 배어있지 않는 사람이 있다면, 그런 사람이 주의 종이 되었다면요, 정말 남다른 의지와 노력이 필요합니다. 왜냐? 바뀌지 않으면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주의 종이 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천성적으로 착하고 천성적으로 순종 잘하는 성격이, 성격을 가진 그런 사람이 있다고 한다 하더라도요, 우리는 조심해야 됩니다. 왜 그러느냐? 우리 자신에게는 모두 뭐가 있습니까? 죄성이 있습니다. 우리 자신은 날마다 사탄의 유혹을 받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무리 착하고 아무리 근면 성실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이상하게도 하나님의 명령 앞에서는요, 자꾸 거부하는 속성을 나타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명령하고 부르셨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거부한다면요, 그것은 마치 병역 기피하는 것과 똑같은 겁니다. 어느 나라든 병역 기피는요, 중범죄로 다스려집니다. 하나님 나라에서도 동일합니다. 주의 종은 게으르지 말아야 합니다. 게으름이란 선택적으로 열심과 게으름을 반복하는 것이 바로 게으름입니다. 여러분, 돈 벌기 위해서는요, 꼭두 새벽에도 벌떡벌떡 일어나는 것이 우리 아닙니까? 자식 밥 해주려면은요, 세 시부터 눈이 떠지는 것이 우리입니다. 그런데 유독 하나님의 일을 할 때는요, 눈이 떠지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선택적으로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우선순위 priority가 다른 데 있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바로 이렇게 선택적으로 게으름을 부리는 자들을 향해서 뭐라고 말하느냐? 악하고 게으른 종들아 이야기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일과 하나님이 약속하신 모든 것을 솔선수범해서 행한다면 우리에게 뭐가 예비되어 있습니까? 영원한 상급이 주어진다 약속하고 있습니다. 하지만은 믿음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우리 주변에 채워질 몇 푼의 돈보다 하나님이 주실 영원한 상급을 더 가볍게 여기는 것이 우리 자신의 모습입니다. 내 주머니에 채워질 물질보다 하나님이 주실 그 크신 상급을 우리는 너무나도 쉽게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영원한 상급의 그 가치를 안다면요, 우리 모두가 어떻게 열심히 최선을 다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세상에 존재하는 최악의 종은 주인이 부려먹기 부담스러운 종입니다. 주인이 종의 눈치를 봐야 한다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가운데도 사업해 보신 분 계실 겁니다. 사장이 직원의 눈치를 봐야 된다. 이것보다 더 괴로운 일이 어디 있습니까? 실제로 요즘에 한국의 모습을 보면은요, 뭐 편의점 같은 데 보면은 사장이 오히려 졸이 되고 종업원이 오히려 갑이 되어서 상전 노릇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그런 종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두 번째로 주의 종은 온갖 일을 다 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레벨을 따져가면서 자기 레벨에 맞는 일을 하려고 하지 않습니까? 내가 누군데 이런 허드렛 일을 해야 되나, 그렇게 사람들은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종인 사람들은요, 그런 말을 결코 해서는 안 됩니다. 그런 사람들은 종되기를 포기한 사람입니다. 또 성경은 종에게는 회색지대, 중립지대가 없다 분명하게 말합니다. 종은 열심히 일해야 합니다. 일하지 않으면은요, 일하지 않고 그냥 방치된 종은 그냥 종일 수 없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면은요, 굉장히 재미있는 표현이 있습니다. 마치 기계를 오랫동안 방치하고 사용하지 않으면 그 기계가 어떻게 됩니까? 망가지지 않습니까? 차도 아무리 정말 보기에 번듯한 차라 할지라도 한 오 년 그냥 일하지 않고 세워둔다면 어떻게 될까요? 차가 다 망가집니다. 성경도 똑같은 원리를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무엇이냐? 주의 종이, 주의 종된 자가 열심히 일하지 않으면요, 그냥 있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사탄이 그 일하지 않는 주의 종의 마음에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삼 절로 사십오 절입니다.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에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쉴 곳을 얻지 못하고 이에 이르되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와보니 그 집이 비고 청소되고 수리되었거늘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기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부 다 더욱 심하게 되느니라. 이 악한 세대가 또한 이렇게 되리라. 주의 종으로 세워진 사람이 일을 하지 않으면은요, 어떻게 됩니까? 그 틈바구니에 사탄이 틈을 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일하지 않는 종은 무익한 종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일하지 않는 종이 무익한 종이 되기 때문에 두려운 것이 아닙니다. 일하지 않는 종은요, 무익한 종이 아니라 사탄의 종이 되기 때문에 두렵고 우리는 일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신앙의 원리는 비어 있으면 그대로 빈 상태로 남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비어 있으면 그것을 좋은 것으로 채우지 못하면 나쁜 것이 더 채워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은퇴하신 분이나 은퇴가 가까운 분들이요, 더 열심히 주의 일을 할 수 있는 대로 해야 되는 이유가 뭘까요? 중단하면은 더 나쁜 일곱 것이 채워지기 때문에 노년이 될수록 우리의 육신은 후패해서 힘든 일은 하지 못하지만은요, 더 열심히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더 열심히 성경을 읽고 더 열심히 교회 구석구석 일을 찾아서 할 수 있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왜 많은 주의 종들이 노년에 예수를 버리고 또 예수님이 싫어하시는 그런 모습으로 변질될까요? 왜 그럴까요? 채워져야 하는데 채워지지 못하고 중단하기 때문입니다. 주의 종은 교회의 틈을 메우는 사람들입니다. 따라서 현대교회에서 은퇴라는 말은 새롭게 재해석되어야 합니다. 고령화되면서 교회마다 연세 드신 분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많아진다는 이유가 뭘까요? 연세 드신 분은 많아지는데 새로 태어나는 아이들의 숫자는 적어지고 젊은이들의 숫자는 적습니다. 그 말은 그만큼 현대 교회에 메워야 될 틈이 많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만약 은퇴했다고 그 틈을 메우지 않고 보고도 그대로 방치한다면요, 그 교회는 어떻게 될까요? 더 많은 구멍과 틈이 생겨서 결국은 교회는 무너지고 말 것입니다. 따라서 모든 교우들이 눈에 보이는 교회의 틈을 메우는데 솔선수범해야 됩니다. 고령자가 많아질수록 더 고령자들이 건강관리를 잘해서 더 많은 은퇴자들이 틈을 메우는데 자기 역할을 해야지 교회가 든든히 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종에게는요, 은퇴가 없습니다. 로마 시대의 종에게 주인님, 저는 종으로 살았고 노예로 살았지만 오늘부터 이제 나이도 들었고 은퇴하겠습니다. 종에게는 그런 은퇴라는 개념 자체가 없습니다. 종이 은퇴하는 날은 언제일까요? 죽는 날입니다. 주의 종이 은퇴하는 날, 하나님께서는 영광스러운 하나님 나라로 우리를 부르시겠다 약속합니다. 그것이 은퇴의 날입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을 여러분 기억하실 겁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종의 기본 자세입니다. 하나님의 종, 주의 종이 된 사람은 종되기를 결심한 그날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종으로, 그리스도의 종으로 종답게 살겠다 다짐하는 것입니다. 인생의 짐을 내려놓고 이젠 좀 쉬어야지 라는 그런 은퇴가 신앙생활에 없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를 위해서 내가 종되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종이 정말 종답게 종으로서 일을 잘하면은요, 어떤 축복을 주시겠다 약속하셨습니까? 너는 나의 종이니 내가 너를 선택하였으니 너를 버리지 아니하리라. 믿습니까? 새 예루살렘이 회복되는 시대, 새 하늘과 새 땅이 펼쳐지는 시대는 주의 종들이 종으로서의 역할을 제대로 하는 그런 시대입니다. 여러분, 종이 종놈으로서의 일을 제대로 해야지 종이 종님이 된다면요, 이것은 잘못된 일입니다.
종이 종놈으로서의 역할을 외면하고 악하고 게으른 종이 되어버린다면요, 하나님의 나라는 부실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이제는 제대로 된 종 찾기가 정말 힘듭니다. 멀리 땅 끝에 가서 찾아야 될 정도로 제대로 된 종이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성경 말씀은 우리에게 도전을 줍니다. 뭡니까? 비록 우리가 종의 모습으로 제대로 살지 못하고 방황하고 종놈으로서의 온전한 삶을 살지 못하고 오히려 주인이신 하나님 앞에서 종님의 역할을 하려고 그렇게 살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들이 회개하고 다시 돌아온다면은요, 제대로 된 종으로서의 모습을 다시 갖출 수 있게 해주신다 약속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시대에 교회가 새롭게 회복되는 가장 첫 번째 우리에게 당면한 과제는 세워진 수많은 주님의 종들이 종으로서의 제대로 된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젊은이들이 교회에 많아지는 것, 그 역시도 좋아지는 것이지만은요, 연세 드신 분들, 은퇴하신 분들이 더욱더 종으로서의 역할을 감당하고 교회의 틈을 솔선수범해서 메운다면은요, 우리 한국교회는 다시금 회복의 역사, 부흥의 역사를 다시금 맞이할 수 있습니다. 내가 우리가 바로 하나님 앞에서 제대로 된 그 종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이 그 역할을 감당할 때에 오늘 말씀해 주신 것처럼 주의 나라는 비로소 치유되고 주의 나라는 비로소 회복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